야, 이 문제는 뭐 그냥 풀면 엄청 복잡해서 직관적으로 보면 얘가 지금 횟수가 확률 변수라고 했을 때 지금 x가 있고 확률 px 있어.
네. 네.
그럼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값이 일단 얘가 뭐 0부터 0, 뭐 1 갈 거 아니야.
네.
그지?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이제 뭐 4, 5, 6, 7 가서 35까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각각의 확률 변수에 대응되는 확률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를 뭐 편의상 뭐 P1, 여기를 P2, 그죠? 마지막에 이제 P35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야.
네.
그랬을 때 여기서 뭐 어딘가에 이제 PN이랑 P의 n 더하기 1이랑 걔를 더했을 때 최대가 되래.
네.
최대가. 근데 여기서 봐봐. 자, 일단은 여기서 몇 번 시행했어? 35번 시행했죠.
네.
35번을 시행했고 그 다음에 1의 시행 확률이 지금 6분의 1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평균, x의 평균 구해보자. x의 평균 얼마야? 평균을 구해보면은 35 곱하기 6분의 1 이거 아니야.
6분의 4. 네.
그럼 얘가 대충 얘가 5.8 얼마 얼마야. 5.8 얼마 얼마가 돼요. 평균이 5.8 됐어요?
네. 네.
그럼 x의 평균이 5.82라는 뜻은 봐봐. 얘가 x가 어? 대충 이제 5.8 근처에 이제 쏠려 있는 거야.
네.
대충 5.8 근처에 쏠려 있으니까 5랑 6 사이에? 5랑 6 사이에 얘가 5.8 있으면은 대충 요 사이에 쏠려 있는 거야. 그지? 그럼 당연히 확률이 지금 5랑 6 사이에 제일 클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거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뭐 이제 5, 6, 아, 4, 5, 5, 6, 6, 7인데 그 중에서 5.8을 포함하는 게 5, 6이잖아.
네.
그래서 n이 5일 때, n이 5일 때 6이니까 결국은 그냥 n이 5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그리고 어차피 횟수가 확률 변수라면 이항분포의 분포가 대략적으로 정규 분포를 따라요. 원래 이게 n이 작잖아? 그럼 뭐 이런 모양으로 할게. 이런 모양. 점을 찍었을 때. 근데 x가 이제 뭐야, 횟수가 확률 변수일 때 n이 충분히 커. N이 충분히 크면 이항분포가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뭔가 지금 가운데 기점으로 해가지고 대칭적으로 종모양이야. 종모양. 그러니까 평균에 이제 뭐라 그래야 돼? 뭔가 쏠려 있는 거지.
네.
확률이. 그래서 이제 두 개 더한 거의 최대는 우리가 이제 5.8을 보고 아, 5랑 6인데 n이 5일 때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다. 자, 넘어가서 어디 보냐면 84번. 자, 지금 이항분포 NP를 따를 때 분산 최대일 때 지금 X의 평균 구하는 건데 분산 VX. 분산은 자, NP 1 빼기 P. 이게 분산이야. 그럼 얘가 이제 이차함수잖아.
네.
P에 대한 이차함수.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고. 그랬을 때 그래프를 그려주면 뭐 이런 그래프 아니야. 얘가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P 양수니까. 자, 0일 때부터. 그 0일 때랑 이제 얼마일 때? 1일 때. 이제 그게 x절편이죠. 0일 때, 1일 때 x절편. 요게 이제 이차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위로 볼록이 이차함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럼 얘가 지금 대칭축이 0과 1의 평균이죠. 그럼 P가 2분의 1일 때 분산이 최대인 거잖아, 지금. 그죠? P가 2분의 1일 때 그때 분산이 최대가 돼요. 그래서 이 P 값이 여기 2분의 1이야. 그래서 평균 NP니까 NP는 50이다. 답 1번이고. 자, 그리고 거기 87번. 바로 할게. 87번. 확률 질량 함수가 px가 있는데, 자, px가 100 combination x 5분의 1에 x승 5분의 4에 100 빼기 x승 이렇게 주어진 거야. X가 0부터야. 0부터 1, 2, 3 쭉 가서 어디까지? 100까지다. 이렇게 주어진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 평균 분산 누구의? 4x 빼기 20? 4x 빼기 20에 요 친구의 평균과 그 다음에 분산 4x 빼기 20의 분산을 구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뭐 공식이 있잖아. 공식이 그냥 내외하고 4 곱하기 2x 빼기 20, 얘는 16이죠. 16 곱하기 vx 이렇게 결국은 x의 평균과 x의 분산을 구한 건데, 근데 여기에서 자, 확률이 독립시행과 확률꼴로 주어진다면 횟수가 확률 변수일 때 지금 x가 이항분포잖아. 그때 n이 얼마다? N이 100이잖아. N이 100. 그죠? 횟수가 100이고 확률이 얘가 5분의 1이야. 그래서 자, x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횟수가 100이고 확률이 5분의 1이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평균 x의 평균을 구하면 곱하는 거니까 얘는 20. 분산은 NPQ니까 이거에다가 5분의 4니까 얼마야? 16?
자, 지금 평균 분산 구한 거고 대입하면 답이겠죠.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20 집어넣어. 그럼 80 빼기 20, 60. 자, 16 집어넣어. 얘는 16의 제곱이잖아. 16의 제곱. 얘가 256. 두 개 더하면 이제 두 개를 각각 구하는 거죠. 60, 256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그 86번 별표.
86번이요?
86번 별표 풀어보세요, 지금. 자, 86번이랑 89번 풀어보세요. 86번, 89번. 자, 볼게요. 86번. 확률 변수에 대해서 확률 분포표 가지고 주고 x의 평균 분산 구하는 건데, 자, 좀 특이한 건 지금 얘가 0, 1, 2, 3, 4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스타트가 1부터잖아. 자, 1, 4, 7. 그 다음에 이게 106, 109. 그럼 지금 얘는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죠.
네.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고, 그 다음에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여기가 또 얘가 지금 36이야. 그 다음에 여기 또 36, 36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얘가 0부터 36이 아니야. 일단 그게 문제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뭔가 확률 질량 함수가 독립시행 확률로 주어진 거니까 이항분포로 가는 게 맞아. 그래서 P가 얘인 거야. 3분의 1. 그래서 P는 3분의 1이야. 문제가 있네. 얘 때문에. 그래서 치환해야 돼. 치환. 치환. 어떻게 하냐면은 새로운 변수를 도입해. 새로운 변수 우리가 y를 우리가 이제 도입한다. Y를. 그 y를 도입해주면은 결국은 이 x라는 것은 이게 지금 이거잖아. 1, 4, 7이잖아. 그 y에다가 3배 해주고 그 다음에 1 더한 거를 내가 x라고 둔다면 y가 0일 때 1, y가 1일 때 4, y가 2일 때 7 이런 느낌이죠. 그죠? 마지막에 35를 대입하고 36을 대입했을 때 얘가 뜨겠죠.
네.
36을 대입했을 때 109 나오죠. 그래서 결국은 y가 0부터 0, 1, 2, 띵, 땡, 땡, 땡 가서 35, 36. 그래서 결국 확률 변수 y에 대한 분포를 먼저 따지는 거야. Y에 대한 분포를. 그지? 그 어쨌든 대응되는 확률은 같을 거 아니야. 정확하게 이게 아다리가 맞죠. 아다리가. 그죠? 그래서 결국은 확률 변수 y가 횟수가 확률 변수일 때 얘가 이항 분포를 따르는 거죠. 횟수가 0번, 1번, 2번, 35번. 그죠? 이렇게. 결국은 얘가 n은 36이 되고 확률은 3분의 1인 거죠. 이렇게. 그 y에 대한 평균 구할게.
자, y의 평균을 구하면 얘가 np. np가 되니까 이거 얼마예요? 이게 12? 12가 되겠죠. 그다음 분산. Y의 분산은 여기다가 3분의 3분의 2 하는 거지. 그지? 그럼 8인가? 8?
네.
평균 분산 이거 구한 겁니다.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건데 결국은 나는 누구의 x의 지금 평균이니까 집어넣으세요. X에다가 3y 더하기 1 대입하고 여기도 x에다가 3y 더하기 1 대입하는 거야. 그죠? X에다가 그럼 얘네들 더하는 거지. 그럼 얘네 지금 앞에 있는 거는 평균이니까 3 나오잖아. 그러면 3 곱하기 2x 더하기 1이고, 자, 제곱이죠. 3의 제곱이고 9의 v, 이거 y다, y, 아, y다? 이게 y예요. 얘도 v, 어이구, y. 됐죠? 집어넣어. 12 집어넣어. 자, 12가 들어가니까 37. 8을 집어넣어. 9, 8에 72. 그러면 109. 109가 답이에요. 109가. 답 5번이죠. 자, 뭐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중요합니다. 이런 스타일. 그리고 이제 89번에다가 이제 별 치고 한번 풀어보세요. 89번 풀어보세요. 봐봐. 힌트를 줄게, 힌트를. 자, 여기 보자. 자, 우리가 이제 확률 변수 x가 이제 취하는 값이 요게 뭐 x1, x2 가죠? 이게 xn. 그 다음 그에 대응되는 확률이 p1, p2, 그 다음 pn 이렇게 있겠죠.
네.
그럼 여기 이제 어딘가에 뭐 i번째 xi 대응되는 거 얘가 pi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x의 평균 잘 봐야 돼. X의 평균이라는 것은 곱한 다음에 쭉 더하는 거죠.
네.
그럼 걔를 한 번에 쓸게. 시그마를 통해서. 그럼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곱하는 거지.
네.
Xi, pi 이렇게 돼요.
아,
그러니까 xi, pi 앞에 시그마 한 번씩 넣으면 돼요. 그럼 1일 때 x1, p1, 2일 때 x2, p2, 그죠? n일 때 xn, pn. 이해됐어? 그러니까 xi, pi 그 앞에 시그마 한 게 평균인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여기가 이제 x일 때 시그마와 PI 사이에, 확률 사이에 요게 x가 들어가는 거야. x가, xi. 요게 xi가 들어가. 그럼 요게 x의 확률이야. 잘 봐. 요게 앞에 시그마야. 앞에가 시그마가 되고 뒤에는 확률 pi야. 그래서 시그마랑 확률 사이에 어떤 변수가 들어가잖아?
네.
그럼 그 변수의 평균인 거야, 평균. 이거 응용해볼게. 응용해볼게. 만약에 그러면 이런 표현이 있어. 이런 표현. 제곱 평균. 제곱의 평균이죠. 그럼 얘는 여기다가 얘를 제곱해야 돼. 그러면 얘가 xi의 제곱일 거 아니야. 그죠? 곱하는 거 아니야. 곱한 다음에 쭉 더하는 거죠. 그래서 얘도 표현할 때 뭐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xi의 제곱 곱하기 pi가 되겠지. 그래서 결국은 여기가 이제 제곱일 때, x의 제곱일 때는 제곱의 평균이야. 제곱의 평균이야. 제곱 평균.
음.
그럼 이거 보면 시그마랑 요 pi 사이의 변수가 x제곱이죠.
네.
그래서 x제곱일 때는 변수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를 좀 정리해보면, 이거를 이제 일반화하면 나한테 여기 별이 들어, 별. 별. 그래서 시그마, 그 다음에 여기가 별이 있고 여기가 pi야. 이런 꼴. 시그마랑 확률 사이에 별이 있다. 별.
음.
그럼 별의 평균이다. 이렇게 이해해야 돼?
아.
이해됐어요? 자, 볼게요.
네.
그럼 얘는 지금 딱 느낌이 그거죠. 느낌이 뭔가 x의 평균.
네.
얘도 제곱의 평균. 문제가 뭐냐면 이게 뒤에가 확률 돼야 돼. 그 뒤에가 확률이 아니면 확률로 바꿔줘야 돼. 얘도 확률로 바꿔줘야 돼.
네.
얘를 이용해서. 근데 느낌이 지금 NCR이죠. NCR. 그러니까 NCR 나왔으니까 뭔가 이항분포에서의 독립시행의 확률로 바꿔서 얘를 식을 조절해줘야 돼. 해볼게요. 그럼 얘부터 해볼까? 얘부터?
네.
자, 이 친구부터 해볼게. 지금 둘 다 3에 36승 맞죠? 둘 다. 오케이. 야, 그러면 여기서 얘를 바꿔줘야 돼. 얘를 바꿀 때 일단 이게 18이 돼? 이게 18이잖아. 그럼 얘도 18이 돼야 돼요. 그래야 이걸 뒤에 집어넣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얘를 바꿔. 이 친구를 바꿔. 3분의 1의 제곱에 전체 18승.
음.
그럼 얘는 9분의 1에 18제곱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네.
됐죠? 응.
그럼 다음에 얘를 바꿔볼까? 야, 시그마 x가 0부터 18까지고 x가 들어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자 18 c x가 돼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자 요거를 9분의 1을 집어넣어야 돼. 그럼 걔는 9분의 8에 18 빼기 x 아니야. 그럼 9분의 1에 18승이 있잖아. 그죠? 근데 9분의 1에 빼기 x가 들어갔잖아. 걔를 없애기 위해서 여기다 뭐 해줘야 돼? 9분의 1에 x승을 해주면 요거 지워질 거야, 이렇게. 이해되죠?
이해했습니다.
이해되죠? 9분의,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9분의 1의 x승 곱하기 9분의 1의 18 빼기 x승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네.
그럼 얘가 얘잖아. 어차피 이거 x랑 빼기 x 지워지니까.
음,
그래서 9분의 1의 x제곱은 앞에 쓰시고 9분의 1에 18 빼기 x승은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어차피 지수가 같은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야? 자, 두 개 더한 게 1이죠. 두 개 더한 게 1이니까 이게 뭐야?
네.
독립시행 확률이야. 이항분포에서의 확률로서 주어진 거죠.
음,
이해돼? 그럼 얘 한 번 더 쓸게. 한 번 더 쓰면은 얘가 자, 시그마 x가 0부터 18까지가 되고 그 다음에 x가 되고 얘가 확률이야. X가 x1 확률이죠. 물론 이항분포야. 위에 쓸게. 얘가 이항분포이기 때문에 x의 분포를 따지면 x라는 것은 이항분포를 따지고 자, n이 얼마야? n이 18인 거죠. N이. 확률은 9분의 1이야. 이런 분포를 지금 따르는 거지, 얘가 지금.
네.
이해됐어? 그럼 결국은 지금 얘가 의미하는 것은 뭐야? 이게 x이기 때문에 시그마 지금 p잖아. 시그마 p 확률. 이게 뭐다? 평균. 그죠? 얘가 평균을 의미한다. 평균을. 그래서 얘는 2x. X의 평균. 자, 평균 곱하는 거죠. np니까. 얘가 18 곱하기 9분의 1. 2. 일단 앞에 거는 자, 2가 나옵니다. 앞에 거는 2. 자, 뒤에 거는요. 이 친구. 얘도 집어넣어야 돼. 이것도 집어넣어야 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는 일로 집어넣으세요. 그대로. 자, 시그마 x가 0부터 36이 되고 그 다음에 x의 자, 제곱이 되고 그리고 얘가 지금 요거 밑으로 들어가잖아. 이렇게. 얼마야? 3분의 2에 36 빼기 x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네.
이해돼요? 그럼 얘를 여기서 얼마 해줘야 돼요? 3분의 1에 얼마 해줘야 돼?
3분의 1의 X승.
x승이죠. 이렇게. 응? 그리고 지워질 거 아니야. 3분의 1에 뭐지기 지워지겠죠. 이렇게.
그럼 두 개 더한 게, 두 개 더한 게 뭐가 되고 얘가 1 되겠죠. 이렇게 식을 조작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제곱의 평균인 거잖아. 얘가 지금 말뜻이.
네.
그래서 얘는 제곱 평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변수를 달리할게. 변수를 여기서를 내가 변수를 y 잡아. Y. 그러면 확률 변수 y. 확률 변수 y가 얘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횟수가 36이 되고 확률은 얘가 3분의 1이야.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그럼 여기에서 이제 뭐 y 평균 뭐야? Y의 평균은 12가 되겠죠.
12,
그 다음에 y의 분산은? Y 분산은 8?
8이요. 네.
얘를 쓸 거야. 그죠? 근데 얘 한 번 더 쓸게. 얘 한 번 더 쓰면은 결국은 이 친구는 자, 시그마 x가 0부터 36까지 x의 제곱이고 얘가 이게 확률 C 빼먹었다. 야, C 어디 갔냐? C 빼먹었네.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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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36 C의 x. 그죠? 그 다음에 얘가 3분의 1의 x승, 그 다음에 3분의 2의 36 빼기 x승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게 지금 확률이니까 이게 이제 봐봐, 변수가 y니까 y는 x1 확률 이렇게 해야 돼. 그죠? 확률 변수 y에 대해서 y가 x1 확률이 얘란 말이죠. 이렇게 확률. 됐어요? 그래서 제곱의 평균인 거지. 다시 또 가운데가 제곱이야. 제곱. 가운데가 제곱이야. 그 다음에 시그마랑 지금 p니까 제곱 평균. 그럼 얘는 뭐야? 이게 지금 변수가 y이기 때문에 y제곱이죠. y제곱. y제곱의 평균. 얘를 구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그거 알죠? 제평평대.
네.
봐봐. 분산은 제곱 평균. 제곱의 평균 빼기 그 다음에 평균의 제곱이야. 그럼 얘는 얘를 어떻게 구해야 돼? 얘를 구할 때 넘기는 거죠.
네.
따라서 이 친구는 분산에다가 더하기 평균의 제곱이야. 평균의 제곱을 뭐 해야 돼? 더해야 돼. 그지? 됐어요?
네.
집어넣으면 돼. 자, 집어넣으세요. vx 얼마였어?
8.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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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다, Y다. Vy. 자, vy 더하기 그 다음에 y 평균의 제곱이야. 그럼 vy가 8. 평균 10이니까 얘가 12의 제곱 144.
네.
계산하면 152가 돼서 요거 얘랑 얘를 더하시면 돼요.
152.
정답은 154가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답 4번. 자, 되겠죠, 이거?
근데 그
30 이하의 음이 아닌 정수 n에 대해서 확률 변수 x가 이제 이렇게 있을 때 이게 3n 빼기 1인데 그 친구의 확률이 이렇게 주어진 거고 이때 얘 구하는 거. 그럼 얘는 어쨌든 우리가 공식을 쓸 건데, 근데 여기다가 이제 n에다가 0부터 집어넣어봐. N 대신에 G 대입해. N이 뭐 0일 때, 뭐 1일 때, 2일 때 집어넣으세요. 30 이하죠. 30까지 이렇게. 그럼 지금 x의 상태를 보니까 0 대입하면 빼기 1이고 1 대입하면은 2가 되고 2를 대입하면 뭐가 되고 3을 대입하니까 얘가 이제 얼마야? 7 이렇게. 아, 8 이렇게. 그죠? 공차가 3인 등차. 그래서 이제 얘가 30을 대입하니까 얘가 89. 이게 x의 상태죠. 빼기 1, 2, 5, 8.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 되겠죠. 이렇게. 근데 주어진 게 어쨌든 뭔가 독립시행 확률이니까 이항분포로서 활용을 해야 돼. 그지? 그럼 뭔가 0부터 가야 돼. 0부터. 0부터. 0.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변수 y를 도입했을 때 얘가 0부터 이렇게 가야 돼. 0, 1, 2, 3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어디까지? 30까지 이렇게. 그지? 근데 지금 이게 x 더하기 1인데 자, 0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다 어떻게 하냐면 x에다가 1 더하고 그 다음에 봐봐. 여기다가 1 더한 다음에 나누기 3 한 게 1이잖아. 여기다가 1 더하고 나누기 3. 돼요? 됐어요? 그래서 x에다가 1 더하고 나누기 3 해준 게 그게 확률 변수 y고. Y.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x 더하기 1은, x 더하기 1은 넘기면 3y네. 그래서 결국은 여기다가 3y를 대입해. 여기다가 3y를 대입하면 얘는 3y의 평균이고 얘는 3 곱하기 2y겠다. 됐어요?
네.
자, 그럼 결국은 여러분들 y라는 것은 y는 얘는 이항분포를 따르고, 자, 횟수가 30이고 확률이 3분의 1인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다시, 야, x가 빼기 1일 때, x가 빼기 1일 때 확률은 뭐야? Y가 0일 확률이고 x가 2일 때 확률은 y가 1일 때 확률이니까 얘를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y의 우리가 분포를 알 수 있고 이항분포이고, 이때 여기서 뭘 구하는 거야? 평균이니까 y의 평균을 구하면 np니까 10이네, 10. 10을 대입하시면 돼. 10을 대입하니까 정답은 30이다. 이렇게 30으로 처리한다.
30으로 처리한다. 자, 그 다음에 저기 98번 간단하게 볼게요. 간단하게. 98번. 지금 주머니 안에 검은 공이 4개 있고 흰 공이 5개. 검은 공이 4개, 흰 공이 5개일 때 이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요. 공을 3개. 공을 3개를 동시에 꺼내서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어요. 복원 추출이야. 그런 시행을 180번 해. 180번 시행해. 그때 3개가 모두 같은 공이래. 색이. 3개 모두 색이 같아야 돼. 그때 각각 나오는 횟수. 그 횟수가 확률 변수 x일 때 x의 표준편차, x의 표준편차를 얘를 구하는 거지, 얘를. 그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횟수의 분포를 볼 건데 역시 뭐 보자마자 뭐 이항 분포인 거 알겠어? 확률 구하자, 확률. 그럼 1회 시행 확률은 자, 9개 중에서 3개, 9개 중에서 3개를 뽑아. 그때 3개 같은 거니까 검은 거 4개 중에서 3개, 흰 거 5개 중에서 3개. 그래서 확률은 9C3분의 4C3 더하기 5C3인 거죠. 이게 확률이에요, 확률. 그죠? 그럼 너의 계산을 해준 게 요게 6분의 1 나오겠죠? 그러면 이 횟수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얘는 얼마? 횟수가 180번. N이 180이고 확률은 6분의 1이야. 이렇게. 그럼 지금 x의 평균은 NP 곱하니까 30. 그리고 분산은 여기다가 6분의 5를 하는 거죠. 그게 얼마예요? 25? 그래서 표준편차는 루트 씌운 거, 표준편차는 루트 25. 그래서 답이 5가 되겠죠. 3번. 자, 그 다음에 102번 별표. 102번의 별표. 자, 4개의 동전을 던졌을 때 그러한 시행을 4번 반복했을 때 2개가 4개 중에서 2개가 앞면 2개 뒷면일 때 횟수가 자, 확률 변수일 때 얘를 구하는 거죠. 자, 일단은 4개 동전을 던졌을 때 지금 앞면 2개 뒷면 나올 때 그 확률이 얼마예요? 자, 동전 4개 중에서 2개가 앞면이니까 4개 중에 2개 다시 앞면 2분의 1의 제곱, 뒷면 2분의 1의 제곱이죠. 근데 앞면 2번, 뒷면 2번. 6 곱하기 얘가 얼마야? 16분의 얼마?
4, 얼마?
1. 그럼 8분의 3. 이게 확률이야. 그죠? 요게 1회 시행 확률이고, 그 다음에 횟수가 4번이 4번. 그럼 얘가 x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자, n이 4가 되죠? n이 4가 되고 확률이 8분의 3. 그럼 평균 구하는 거는 곱하는 거죠.
곱하니까 정답은 2분의 3이죠. 답 3번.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거기 보자. 107번.
107번이요?
자, 쉬었다 갈게요. 쉬었다가 107번이랑 저기 33페이지 그쪽 어렵거든요. 거기 해볼게요. 쉬었다가.
네.